안녕하세요.
나.
네, 지난주에 슈퍼똥손 자랑했죠, 시우가. <laughs> 시우가 원했던 대로 아빠가 스노해저드 2박스, 클레어버스트 3박스 샀어요. 클레어버스트는 시우가 원하는 카드 뭐냐?
위위.
위위랑 또
파우즈.
파우젠. 이게 파우젠 원하고 이거 유이 원하고 여기에 또 좋은 카드가 있죠.
네.
어떤 트레이너 뭐더라? 그거?
뭐야, 뭐.
뭐야 뭐. 준비하시고! 네, 준비가 끝났습니다. 오늘 박스가 많고 두 번째 박스니까 시우가 좋은 카드 나올 때 화면에 보여주세요.
네, 스노해저드 먼저 뜯겠습니다.
네. 네. 첫 번째 박스.
시작하겠습니다.
네.
깜짝. 바로 물타입이 나온 것 같은데.
네, 확 해서 좋은 카드만 아빠 주세요. 응?
이건 있던 거 아니야?
중보, 꿈트렁.
좀 먹이고 있는데.
없던 겁니다.
이건 없어서. 이건 없어서. 이건 없었어.
종젠.
아, 나 뒤에 뭐 있을 것 같은데. 뭐가 있을 것 같은데.
노셜 아닙니까 또?
아, 뒤에서 무슨 반짝카드 주웠어.
있어?
있을 것 같아.
크뿌리 또 없었던 것 같아요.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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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것 같은데?
좋은 거예요? SAR?
SAR.
오, 지금 원했던 거?
물 포켓몬인 것 같은데.
물 포켓몬?
잠시만. 파오젠인데.
파우젠 씨 원했던 거예요? 어?
진짜 나왔다.
대박! 시우 원했던 거다.
진짜 나왔다. 파오젠이라고 했.
오, 깔끔하게 졸업하네요. 스노해저드.
근데 어차피 한 개 나왔지만. 한 개 나왔지만.
네.
한 개.
네, 시우가 원했던 거 잘 나왔습니다.
네.
잠시만요. 좋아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스노해저드 확인.
네. 아닌 것 같은데. 아닌 것 같아. 역시 아니야. 또 SA, 잠시만. 잠시만. 잠시만, 바로 SAR이 보였거든요.
야도킹.
예더킹이랑,
야도킹 여기도 나오고, 아, 똑같은 박스구나. 뭐예요? 어! 대박!
1등, 2등이 이렇게, 1등, 2등이 이렇게 나온다고?
1등 카드. 이야, 스노해저도 운이 좋네요.
뭐지?
시우가 원했던 건 사실 클레어버스트인데 스노해저도 운이 좋네요.
네. 네.
깔끔하게 졸업합니다.
네. 아, 1, 2등 이렇게 나왔으니 <laughs> 대박인데?
오, 대박. 오.
파오젠, 바로 파오젠이 나왔다.
파오젠 박스에서는 시우가 원했던 파오젠 EX가 나왔고요. 그래서 졸업하기로 했는데 세 번째 박스에서 더 좋은 그루샤 SAR이 나와서 오, 스노해저드는 기분 좋게 졸업합니다.
2등에서 바로 1, 2. 아니, 두 번째 봤었네.
기분 좋게 끝났고 클레어버스트 한 박스 확인! 또
아, 아니다.
<laughs> 야, 그냥 줘, 빨리. 하나씩.
나 방금 슈퍼레어 봤거든요.
슈퍼레어 나왔어요. 노션은 아니네요. 음번.
슈퍼레어 이건 안 좋아합니다. 안 좋습니다. 안 좋습니다. 안 좋.
네, 시우가 원했던 클레어버스트는 좋은 게 아닌 게 나왔네요.
또.
시우랑 닮았는데? 찌리베리?
아니, 이건, 그 다음에 바로 별이 짱 지나요.
<laughs> 9장이 나왔습니다.
어? 9장이 나왔어? 대박인데?
대박은 아니죠. 찌리가 나왔고요.
두 번째 박스.
두 번째 박스 확인합니다. 바로. 네, 여기서 시우가 한 장입니다. 뭔가요? <laughs> 쳐다도 안 보네요, 시우가. 사구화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도 스노해저드,
슬쩍 저희 이름만 슬쩍 봤습니다.
네, 스노해저드 결과가 좋았으니까 더 이상 안 사기로 했고, 클레어버스트 하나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뜯을까요? 약속했으니까. 지금 뜯겠습니까?
네.
네.
아, 네.
박수. 네, 마지막 박스 확인합니다.
네.
피카.
처음부터 피카츄.
다 모았죠?
처음
어? 오, 이거 없던 건데. 라이츄 이쁜 카드.
라이츄가 나오네.
그래, 이건 이뻐서 아빠도 이쁘다고 생각했어. 중복.
자고 있는 게 귀엽네.
라이츄 귀엽네. 썼던 건가? <laughs> 네, 이게 나왔습니다. 딩루. 클레어버스트는 망했네요.
나. 찌리.
시우 닮은 찌리베리.
아니야. 끝났어요.
네, 그래도 마지막 박스에서 그래도 없던 라이츄, 귀여운 라이츄가 나왔네요.
라이츄.
네, 그러면 이렇게 끝내고 중복카드 구독자 한 명 드릴게요. 구독자한테 어떻게 하면 줄까요?
난 딩루로 하던지 이걸로요.
딩루?
딩루 그래도
딩루로 이행시 해서 한 명한테 드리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! 만족하죠, 오늘?